우리 한국 역사학계에서는 그동안 너무 부차적 요인만 강조해서 마치 우리 민족은 당파성이 강하고 고구려가 멸망한 가장 큰 원인은 연개소문의 권력욕과 그 아들들의 권력 쟁탈전이라고 역사를 호도하거나 잘못 해석했던 것이죠. 태풍 동다리가 지나간 직후에 저는 임진강 하류에 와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빗발은 간간히 내리고요. 그 저쪽에서는 아스팔트 위를 긁고 지나가는 탱크 소리가 들립니다. 저 앞이 바로 북한 땅입니다. 저쪽이 서해바다인데요. 이 임진강 하류에서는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고구려 멸망한 다음에 고구려 유민들과 당나라군의 수전이 벌어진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렇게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는 시점부터 바로 이렇게 해서 현재 호로고루 지역까지, 여기가 바로 수전이 벌어졌던 배틀필드죠. 여기서 고구려가 왜 멸망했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고구려 전공자인 제게 질문하거든요. 고구려는 왜 멸망했을까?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본인들이 배웠던 것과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누구나 알다시피 교과서에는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고구려는 연개소문의 사후에 자식들 간의 권력 쟁탈전으로 멸망했다. 그리고 더불어서 연개소문이 군사 정변을 통해서 정권을 잡은 것까지도 거론하고 있죠. 저는 그런 주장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권력 집단들은 권력 투쟁을 하게 마련이고요. 그리고 당연한 것이겠지만 제 이론에 따르면 칠십 년간 벌어진 동아시아 국제대전인데, 이런 장기간에 걸친 전쟁 과정 속에서 지배계급 내부는 물론이거냐 심지어는 백성들 간에도 분명히 전쟁의 대응 양식을 놓고 갑론을박이 벌어졌고 국론이 분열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많은 데서 우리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전쟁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런 갈등과 분열이 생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유독 이런 요인을 강조하면서 우리 역사를 그렇게 어둡고 당파성이 강한 민족으로 부각시킨 것은 왜일까요? 당연히 중국도 그렇습니다만은 일본인들이, 그리고 그들이 설정해놓은 역사관을 극복하지 못한 우리 역사계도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동아시아 전공자로서 또는 유라시아 세계를 왔다 갔다 하고 현재 유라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역사학자로서 말씀드리는데요. 우리 역사만큼 내부에서 권력 집단 간의 갈등과 투쟁이 없는 것은 드뭅니다. 제가 있는 중앙아시아의 모든 지역과 나라들, 북방 종족들, 중국들 얼마나 상상할 수 없는 권력 투쟁이 벌어졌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한 집단이 멸망 원인을 그렇게 보질 않고 있어요. 제가 고조선 문명권과 해륙활동이라는 굉장히 두꺼운 책을 쓰면서 마지막 장은 다룰 수밖에 없는 주제가 있습니다. 왜 흔히 말하는 고조선은 멸망 또는 붕괴했을까? Destroy 또는 collapse 했을까 했거든요. 당연히 그렇다면 붕괴에 관한 이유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학자들이 문명 또는 국가의 붕괴와 멸망 원인에 관해서 논한 것들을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정리한 책도 보았습니다.
한 백오십 명의 학자들의 서를 종합적으로 정리한 사람의 견해를 보니까 대체적으로 한 이십여 가지의 원인을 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리하면 저는 세 가지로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자연재앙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자연재앙이 덮치게 되면 문명은 붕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급격하게 오느냐 천천히 오느냐의 차이점이 있을 뿐이고, 두 번째는 외적 충격이라는 용어로 제가 살짝 바꿨는데요. 다시 말씀드려서 바로 주변에 있는 강대한 세력들이 전면적으로 공격했을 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장기적으로 오는 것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한 주변 국가가 통일을 하면서 강력한 세력이 됐고 막강한 군사력을 통해서 일시에 밀려 들어온다면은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정말 견디기 힘들죠. 고구려도 여기에 대당이 된다고 봅니다. 또 하나 세 번째가 있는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장기간에 걸친 거대한 로마 제국도 멸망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큰 원인으로 지적되는 것은 내부의 균열이에요. 내부 공동체식의 균열이고 동시에 도덕성의 상실입니다. 그리스 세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당연히 이것도 고구려가 멸망할 원인 중에 하나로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사례로서 확인할 수는 없죠. 제가 세 번째 요인을 특히 또 말씀드린 이유는 현재 한국을 걱정하는 겁니다. 한국은 일본 열도와 달리 급격한 또는 거대한 자연재앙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러시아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일본이 빠른 시간 안에 우리를 공격할 가능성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계 질서란 큰 틀 속에서 그렇게 전쟁을 일으킬 만한 형편이 안 되고요. 더군다나 내부의 문제 때문에 한참 강력하고 본인들에게 우군으로 필요한 우리 대한민국을 공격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바로 세 번째입니다. 한국사의 내부 분열이죠. 공동체의식의 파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덕성을 상실하고 있어요. 국가나 민족이나 사회를 지키겠다는 이런 걸 떠나서 인간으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도덕성마저도 지금은 과거에 비해서 현격히 약화가 되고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고구려 멸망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저는 두 번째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외적 충격이죠. 이미 청동기 시대부터는 본격적인 국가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때 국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state 개념이 여러분 곤란하고요. 일종의 폴리스라든가 아니면 city state라든가, 그리고 제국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강고한 제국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하나의 강력한 정치 세력이 있다면은 주변의 여러 종족과 여러 나라들과 여러 정치 집단들은 하나의 느슨하게 연맹이라든가 연합관계를 맺는 것을 제국이라 보면 됩니다. 지금 비가 갑자기 쏟아지고 있군요. 그래서 제가 잠시 자리를 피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대한 큰 단위가 있으면 내부 단위 속에서 여러 국가들 간의 충돌은 불가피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라도 국가라는 커다란 체제 속에 들어가서 자신들의 삶을 그리고 안위를 의탁하게 되는 겁니다. 국가는 싫을 수도 있지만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국가 해체론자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당연한 것이겠고 이상적인 주장이겠지만 그거는 때때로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을 악용을 해서 오히려 바깥 세력들이 내부의 분열을 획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말뜻을 아마 여러분들은 짐작하실 겁니다. 동아시아 지역은 묘한 역학관계로 이루어졌는데요. 제가 삼핵체제란 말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이론인데요. 범동아시아를 놓고 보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해하는 중화 또는 중국이라고 불려지는 체제 또는 질서 또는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서북 방향으로서는 오늘날의 유라시아의 서쪽까지 연결되는 초원 유목문화권이 있습니다. 이들은 때때로 통일을 이루게 되면 거대한 강대국을 이루게 되고요. 심지어는 제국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동쪽 끝이 바로 고구려와 맞닿은 흥안령 지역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동쪽이란 말을 쓰고 있는데요. 동쪽은 현재 만주 일대와 한반도와 삼면인 바다와 일본 열도까지 포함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다른 학자들과의 차이점은 현재 압록강, 두만강 이북을 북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동방으로 본다는 것이죠. 이게 사실에 근거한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판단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개의 힘은 역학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주로 동아시아의 생태환경이라든가 정치라든가 종족들의 분포상을 고려한다면 모든 힘의 충돌 관계는 당연히 북방에는 초원유목 세력과 현재 중국 지역에 있는 세력입니다. 이들 간에는 충돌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주로 제가 일진성, 한 방향이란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쩔 수 없이라도 모든 충돌은 북쪽 서는 세력들이 주도한다는 겁니다. 중국에 있는 세력들이 북쪽을 공격을 하등의 이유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간간히 국경지대를 넘보지만 아주 실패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주로 북방에 있는 유목 세력들이 중국 지역을 넘나들고, 그리고 심지어 통일할 경우에는 말 그대로 현재 중국의 반 정도 해하 이북의 땅을 점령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동아시아 역사예요. 그리고 동쪽에 있는 것이 우리고 거기에 핵을 이룬 것이 그 당시 때는 고구려였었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북방 세력이 고구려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중국 세력이 고구려를 전면적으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지금 탱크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서 제가 잠시 뜸을 들이고 나서 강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탱크 소리가 잦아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규모 군사훈련이 있는 모양입니다. 음, 다시 진행을 하죠. 동아시아의 삼핵체제 속에서 북방 종족이나 중화 세력이 동방의 고구려를 공격할 경우에는 그들이 배후가 위험해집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고구려를 공격할 수가 없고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돌궐 제국, 투르크 제국이 통일했을 때 고구려 전투를 벌인 것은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백암성 전투밖에 없었는데요. 그만큼 이 고구려가 가지는 탁월한 지정학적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중국 세력이 분열됐을 때 가능한 얘기인데요.
드디어 오백팔십구 년에 수나라가 사백 년 만에 분열된 중국을 통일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사건이겠습니까? 고구려와 굉장히 가까운 선비족이 드디어 수나라는 이름으로 전 중국을 통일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수나라의 통일은 우리 고구려뿐만 아니라 북방에 있는 투르크도 마찬가지고 서쪽에 있는 세력들, 서남쪽에 있는 토번, 모든 세력들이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왔고요. 특히 고구려는 굉장히 이해관계가 깊기 때문에 국제 질서의 추이에 대해서 민감하게 관찰하고 있었고 즉시 대응체제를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고구려 외교정책을 두고 고구려 내부에서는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당시 때 고구려는 임금이 영양왕이었었고요. 동생인 고건무 장군은 후에 영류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유명한 을지문덕 장군과 함께 사료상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강이식 장군도 있었거든요. 이런 능력이 출중하고 그리고 적극적인 항전파들이 주도했기 때문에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고구려는 강경책을 쓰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저는 이 전쟁을 이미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박사학위 논문을 통해서 동아시아의 국제대전 그리고 칠십 년 전쟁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하게 국가, 국가 간의 대결이 아니라 동아시아 질서의 전면적인 재편을 목적으로 해서 벌어진 전쟁이고요. 이 전쟁은 동아시아의 종주권과 무역권을 놓고 벌어진 전쟁이고, 그리고 일 차 전쟁은 고구려 수나라 전쟁, 이 차 전쟁은 고구려 당나라 전쟁, 삼 차 전쟁은 소위 삼국통일전쟁으로 규정을 해서 단계화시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쟁은 칠십 년에 걸친 대전쟁이었었고 동아시아 국제대전이다. 그리고 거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학설을 학계에서 제대로 수용을 안 하고 있는데요. 당시 육군과 함께 어마어마하게 많은 해군력이 동원됐습니다. 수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당나라도 엄청나게 많은 해군력을 동원했고요. 그 당시 때 그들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조선 사업과 그리고 많은 수군을 거느렸다는 것은 중국의 수서, 당서, 자치통감 등에 너무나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는 당태종이 육백사십오 년 전투에 패하고 나서 육백사십칠 년, 육백사십팔 년 고구려를 공격할 때 특별하게 건조를 명령한 배들은 오늘날의 양자강 중류, 즉 삼협된 상류에서 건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이렇게 엄청난 대전쟁이 벌어졌고 그 전쟁의 주된 대상이 바로 고구려였다는 것이죠. 이런 걸 모르고 나서 고구려의 멸망 원인을 마치 내부의 권력투쟁으로 해서 붕괴됐다, 멸망했다, 이런 식의 역사 해석을 온 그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해야 되겠습니까? 그나마 지금은 많이 달라진 것이죠. 그래서 고구려 수나라의 전쟁에서는 궁극적으로 고구려가 승리를 했고 무려 사백 년 만에 전 중국 지역을 통일했던 수나라는 사십 년 만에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서 당나라가 등하고 나니까 당연히 이 전쟁은 계승성을 띠고 있는 것이고 동아시아 기본적인 국제관계, 역학관계, 국제질서의 메커니즘을 볼 때 고구려가 당나라와 전쟁을 벌일 것은 불가피한 일이었었죠. 그래서 당나라는 당연히 고구려 전쟁 준비를 철저하게 차근차근 준비를 서둘렀고요.
거기에는 수나라가 고구려에게 패한 경험도 있습니다만 당시 당나라가 처한 국제적 현실이 그렇게 안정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어요. 당나라가 처음부터 강력한 나라였었다. 그건 사실이 아니죠. 당나라는 이제 신흥 국가였었고 어렵게 힘겹게 고구려 전쟁에서 궁극적으로 이겼지만 주변에는 엄청나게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투르크가 있었고요. 토번도 있었고 심지어 토번은 이미 급격하게 성장해서 장안한 전 낙양 가까이 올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국가로 성장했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이런 모든 상황을 고구려는 파악하고 있었고 당시에 당나라의 대응책을 두고 적극적인 항전파와 아니면은 주화파 간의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지만 결국은 연개소문을 중심으로 한 항전파들이 주도권을 잡을 수밖에 없죠. 그런 과정 속에서 연개소문의 소위 정변이 발생하고 그리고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던 고건무 장군, 즉 영류왕은 연개소문에 시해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은 도덕적 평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당시 국제관계라든가 국내라든가 그리고 전쟁의 추이와 연관시켜서 평가해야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고구려 당나라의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 과정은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것은 육백사십오 년에 당나라의 친정군은 마지막에 안성전투에서 실패함으로 인해서 생명을 위협을 느낄 정도로 열심히 열심히 패주했다는 것이고요. 다시 육백사십칠 년, 육백사십팔 년에 소규모의 해군 병력을 통해서 고구려 변경 지역을 공격합니다만은 결국 그는 갑자기 죽습니다. 갑자기 죽은 원인에 관해서는 몇 개의 사료들이 각각 다르게 기록하고 있지만 아마도 고구려 당나라 전쟁에서 안성, 성주의 화살을 맞았을 가능성도 우리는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뒤를 이은 당나라 고종은 고구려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당시 당나라가 처한 국제적 현실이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그 전쟁은 뒤로 미루고 육백오십구 년까지는 일종의 화평한 상태가 지속되는 거죠. 그 무렵에 당연히 연개소문을 비롯한 고구려 지배 세력들은 추후에 전개될 수 있는 당나라 침공에 대해서 대비하는 한편 당나라에게 유화적인 제스처를 많이 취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당나라에 관한 유화책이 후에 훗날 민족주의 사학자들에서 비판받는 요소가 되는데요. 그것은 우리 입장이지 그 당시 때 고구려라든가 연개소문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자국을 보여야 되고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강원 양면 그리고 전쟁과 외교 양면 정책을 동시에 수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평가할 수는 없다. 이런 저의 입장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우리 민족사에서 또는 동아시아 역사에서 정말 엄청난 변곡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바로 신라의 등장입니다.
이미 육 세기 중반부터 국가로 성장을 급하게 시작했던 신라가 이 무렵에 되면은 자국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백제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당나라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신라가 오늘날의 화성시 지역, 즉 남양반도를 장악하면서 대당 교통로를 확보한 이후에는 나당 동맹이라는 것이 맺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나당 동맹 구조와 아직 확고하게 형성되지는 않았지만 투르크, 고구려, 백제, 외로 연결되는 남북관계의 이 종단 동맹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육백육십 년 여름에 갑자기 당나라의 십삼만 대군이 산동반도의 성산항을 출항해서 서해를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서해 중간쯤에 있는 덕적도에는 신라의 태자인 김법민이 이끄는 수군함대 백척이 기다리고 있다가 길을 안내하면서 빠른 시간 안에 오늘날의 금강하구를 중심으로 해서 북쪽과 남쪽의 여러 해안에 동시에 산개작전을 펴서 상륙한 다음에 주력군은 금강을 타고 올라와서 삼 일 만에 결국은 수도인 사비성이 항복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백제는 아주 빠른 시간 안에 항복이 됐고, 백제가 항복하는 이 과정에 고구려가 도움을 실질적으로 주질 못합니다. 그리고 사비성이 함락당하고 항복하고 웅진성마저 항복한 다음에 백제에 있었던 이백여의 성들은 다시 거기에 저항하면서 복국운동을 펼치게 되고, 그 복국운동에 힘을 입어서 일본 열도 당시 외국에 가 있었던 의자왕의 아들인 부여풍이 당시 왜군들을 거느리고 다시 상륙하면서 이제 전선은 백의연합군과 나당연합군의 대결 구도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 당시 때 북쪽에 있었던 고구려는 이 구도 속에 적극적으로 참전을 못해요. 적어도 사료상을 놓고 보면은 고구려가 적극적으로 이 나당동맹군과 백의연합군 간의 대결에 도움을 줬다는 것은 찾을 수가 없어요. 이 전쟁은 무려 삼 년간 지속이 되고요. 그 와중에서 고구려와 당나라 간에는 주로 국경을 중심으로 해서 전투가 산발적으로 벌어졌던 겁니다. 육백육십삼 년 드디어 백강전투를 마지막으로 백의연합군이 완전히 패배해버리고 백제는 역사상에서 사라지게 되고 신라는 한반도 중부 이남을 완벽하게 장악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구도가 생성되었냐면 이제 백제를 멸망시킨 신라와 그리고 당나라 군 간에는 백제 영토 영역 또는 신라를 포함한 이 한반도 중부 이남의 공간을 둘러싸고 갈등이 벌어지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당나라는 기본적으로 이 지역에 대한 전략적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고 영토를 장악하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벌어지는 전쟁이 바로 신라군과 당나라군의 전쟁이고요. 전쟁은 여러 군데서 벌어졌는데 당연한 것이겠지만은 이렇게 한강 하구 이런 지역에서 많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때 바로 임진강 라인은 신라군과 당나라군의 전투 장소로서 굉장히 역할을 많이 했던 것이죠.
백강전투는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당시에는 백강전투, 그리고 일본 세계는 백천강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나당연합군과 백의연합군이 수순이 벌어진 이 전투에서 당시 왜군 전선 사백 척이 불살라지고요. 그리고 왜병 이만 칠천 명이 전사했습니다. 당시 백제병들이 얼마나 전사했는지는 사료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본 서기에 보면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백제민들이 일본 열도로 대탈출을 감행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곳 고향을 떠나면 언제 다시 돌아와서 조상의 묘소에 참배할까? 이렇게 해서 백제는 역사에서 사라져버리고요. 그 남은 잔여 세력들이 신라에 통일 흡수되거나 나머지는 일본 열도로 돌아가서 결국 육백칠십 년에 일본이란 국호로 만들어지는 일본 국가 건설의 주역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부터 일본 열도와 우리는 숙명적인 라이벌 관계가 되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면은요. 이래서 육백육십삼 년 이후에 이제 한반도 중부 이남쪽은 완벽한 신라의 영토가 됐었고요. 그러나 당나라의 전쟁은 간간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미 당나라군과 고구려군의 전투가 시작이 됐는데요. 전선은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요동전선이고요. 두 번째가 압록강 하구 전선이고 세 번째가 대동강 하구, 즉 평양성 근처 지역인데요. 이제 전투의 양상은 단순하게 압록강 하구라든가 요동 지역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고구려 수도권인 평양, 대동 하구 지역을 공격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고구려 당나라의 마지막 전쟁이 벌어지고요. 여기에 주도적 역할을 계속한 것이 연개소문입니다. 이때 제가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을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국립사마르칸트 대학교에는요, 바로 그 옆에 아프로시아 궁전이 있습니다. 그 벽화에서는 당시 왕인 바루만 왕을 아련하는 사신도가 그려져 있는데 한쪽 벽 마지막 끝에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되는 두 명의 그림이 있습니다. 국내 학자들에 의해서 분명히 고구려 사신이라고 증명이 되는데요. 이것은 연개소문이 죽기 직전에 고구려가 사절단을 파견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만큼 당시 이 전쟁은 국제대전적 성격을 지니고 있고요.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고구려와 당나라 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 현재 캄차카 반도에 있는 야차라든가 아니면 사할린에 있는 유기 같은 존재는 당나라의 사신을 파견하거든요. 당시에 보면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당시 사할린의 유기에서는 왕자가 세 번의 통역을 거쳐서 당나라 조정에 조공을 바치고 돌아갔다는 것. 그만큼 이것은 당시 전쟁이 국제대전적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데요. 그런 것이라면 당연히 고구려는 이미 영양왕 때 일본 열도, 즉 외국에게 사신과 함께 많은 군수물자, 경제적 지원을 하게 되거든요. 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사신을 파견했을 가능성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은 지속되다가 결국은 연개소문이 죽게 되고 연개소문의 사후에 아들들 간의 권력 쟁탈전이 벌어졌고, 그리고 당시 국제질서로 볼 때 이미 고구려는 전쟁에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칠십 년에 걸친 장기간의 전쟁 기간 동안 국력은 소진됐었고요. 많은 백성들도 이미 상처를 입었고 경제적으로 이미 회상할 능력을 상실했던 겁니다. 거기에 불을 지는 것, 다만 직접적인 동인으로 착각하게 만든 것이 연개소문의 아들들의 권력 쟁탈전이란 것이죠. 늘 그렇듯이 주된 요인과 부차적 요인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한국 역사학에서는 그동안 너무 부차적 요인만 강조해서 마치 우리 민족은 당파성이 강하고 고구려가 멸망한 가장 큰 원인은 연개소문의 권력욕과 그 아들들의 권력 쟁탈전이라고 역사를 호도하거나 잘못 해석했던 것이죠. 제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데요. 이 전쟁은 중국 지역이 사백 년 만에 통일함으로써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동아시아 질서의 종주권과 무역권을 놓고 벌어진 대전쟁이었었다. 그리고 칠십 년간에 걸쳐서 중국 지역에서는 수나라 뒤를 이은 당나라가 전쟁을 계속했고, 다만 이런 과정 속에서 한민족 내부의 특별한 질서, 즉 신라 백제 간의 전투가 격렬해지면서 신라가 국가적 생존 위협을 느끼다 보니까 그 타개책으로 당나라와 동맹을 맺고, 이런 한민족의 내부 붕괴를 소기를 삼은 당나라가 외교정책을 써서 나당 동맹을 맺고, 첫 번째는 백제를 공동으로 격멸시켜서 파괴시키고, 두 번째는 홀로 남은 고구려를 결국은 멸망시키게 된 것이죠. 제가 오늘은 현장에서 즉석 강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소 문제가 있을 수가 있지만 이 정도로 고구려는 왜 멸망했는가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립니다. 우리 역사를 해석할 때는 그동안 너무나 미시적으로 그리고 중국적, 일본적 시각을 많이 활용했다는 것을 우리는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는 전쟁이 끝난 다음에 고구려 인민군들과 당나라군의 수전이 벌어지던 임진강 하류입니다. 그 현장에서 제가 고구려가 왜 멸망했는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구려는 멸망한 것이 아니라 붕괴했습니다. 발해가 뒤를 이어서 이백이십 년 동안 존속했고 발해 또한 약 이백 년 동안 복국운동을 펼쳤습니다. 고려가 고구려를 계승했고 그리고 조선이 붕괴한 후에 독립군들도 고구려를 내세웠습니다. 고구려는 비록 역사에서 사라졌지만 우리에게 자긍심, 자유의지, 그리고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가를 새겨놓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고구리즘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전처럼 손잡고 서라. 굳게 뭉쳐 하나 되어라. 큰 세상 꿈꿔라. 결애여.